이곳은 법천사의 옛터이며 고려 중기의 대표적인 법상종 사찰입니다. 고려 조각 예술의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지광국사, 현묘탑과 탑비가 있는 곳입니다. 이 시간에는 고려 조각예술의 절정인 탑과 탑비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법천사는 통일신라 성덕왕 이십사 년에 창건돼 법고사로 불리던 절이었습니다. 그러다 지광국사, 사후 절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지광국사는 원주 출신이며 속성은 원씨, 법호는 해린입니다. 출가의 뜻을 품고 법고사 관웅 스님께 수업을 받다가 개경 해안사에서 머리를 깎았습니다. 그는 불과 이십일 세에 대선에 급제했습니다. 이때 법상에 앉아 불자를 잡고 좌우로 한번 휘두르니 가히 청중이 모여 앉은 걸상이 부러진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이에 임금은 해린을 찬양하고 대덕이라는 법계를 내렸습니다. 문종은 직접 거동해 개성 봉은사로 찾아와 수차례 거절하는 해린 스님을 왕사와 국사로 추대했습니다. 그는 임금과 함께 어가를 타고 다니며 부처님의 버금가는 예우를 받았다고 합니다. 역대 왕들은 자주 지광국사를 왕실로 초청해 법화경과 유식학 등의 법문을 들었습니다. 문종은 넷째 아들을 출가시켜 지광국사가 법을 펴던 개성 현화사에 머물게 하니 그가 곧 대각국사 의천입니다. 국사는 팔십사 세의 명이 다했음을 알고 출가했던 법천사로 돌아와 머물다 그해 시월 이십삼일 열반에 들었습니다. 문종은 시호를 지광, 탑호를 현묘라 내리고 비문을 지으라고 명했습니다. 왕실과 스님의 제자, 그리고 고려 백성들은 정성을 다해 아름다운 탑을 세워 스님의 유해를 모셨습니다. 그리하여 세워진 것이 고려 조각 예술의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지광국사탑과 탑비입니다. 이 탑은 우리 민족의 수난과 아픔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아름답다는 이유만으로 수탈되어 편해탄을 건넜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에는 포탄에 맞아 온몸이 만 이천 조각으로 파괴되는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 후 시멘트로 복원되었고 경복궁 고궁박물관과 대전 국립문화재연구소로 옮겨다니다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법천사지 유적전시관으로 복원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실로 백여 년 만에 귀환이었습니다. 그런데 탑의 자리를 법천사지에서 원래의 자리인 탑터, 전시관 실내 가운데 어디로 할 것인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결국 하중 문제로 규모 칠의 지진에도 견딜 수 있도록 하여 전시관 복원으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탑은 전체적으로 사각의 평면을 기본으로 하는 새로운 양식을 보여줍니다. 바닥돌은 네 귀퉁이마다 용의 발톱 같은 조각을 두어 땅에 밀착된 듯한 안정감이 느껴지며 칠 단이나 되는 기단의 매닛돌은 장막을 드리운 것처럼 돌을 깎아 엄숙함을 느끼게 합니다. 지붕돌은 네 모서리가 치켜 올려져 있으며 밑면에는 불상과 보살, 봉황 등을 조각해 놓았습니다. 머리 장식 역시 여러가지 모양을 층층이 쌓아 올렸는데 비교적 잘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 단일 석조물 중에서 가장 화려하다는데 아무도 이론이 없습니다.
이곳이 지광국사의 유해를 모신 지광국사탑이 있던 자리입니다. 지광국사탑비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문화유산과 역사 전문 채널 푸르메였습니다.